하나, 둘, 셋. 그렇지. 또, 둘, 오케이. 둘, 하나, 둘. 팔 흔들리지 않게. 하나, 둘, 셋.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뒤로 나가면 안 돼요. 네, 나가지 말고. 다시, 자, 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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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하나, 둘, 다시. 하나, 하나. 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또, 조금 더, 조금 더 어깨 힘 빼고. <clears throat> 네, 네. 이게 약간 드라이브 걸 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봐봐. 자, 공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여기 이 공이 나오는 힘을 좀 받아야 돼요. 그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뭔가 내가 다 하고 있는 느낌? 그죠? 그게 공의 힘을 조금 받으면 더 세게 칠 수 있어요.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요령을 알아야 돼. 그죠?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공을 칠 때 공을 조금 더 옆에다 놓는다던가, 아니면 공을 치는 것보다 다리에 좀 힘을 더 준다던가. 이제 그래서 조금 늦춰봐요. 더 나올 수 있게 공이. 그렇지. 또. 하나, 둘, 하나, 둘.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쭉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란 말이에요. 치고 들어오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기다려주고. 하나, 하나. 네, 자, 어, 빨라, 빨라. 그렇지, 빨라. 지금도 빨라요. 그치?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힘을 공이 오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주면 오히려 공이 안 세죠. 그죠? 이 나오는 힘을 받아야 돼. 받아서 탁. 받아서 탁. 탁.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지금 정도가 딱 맞는 거예요. 그게 더 세다고, 공이. 그죠? 이쪽으로는 안 세죠. 절대 안 세져요. 자. 받아서 탁. 더, 더 받아야지. 자. 탁. 제, 자. 받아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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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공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아무리 천천히 해도 반발력은 있어요. 근데 그 반발력을 내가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면 그 반발력이 죽는 거야. 알겠죠? 천천히 오면 더 기다려야 돼. 자, 더 기다려봐요. 자. 그래, 이렇게 맞춰야지. 이게 정상적인 거야. 알겠죠? 자. 그렇지. 그렇지. 거기까지만 기다리면 돼요. 자. 하나, 둘, 자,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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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자, 기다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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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내, 내 힘으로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자, 기다리고. 그렇지, 그렇지. 더, 둘. 와, 이게 힘이 더 너무 세요. 그렇지? 내가 지금 일부러 공을 천천히 주고 있는데 기다리는 것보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힘이 너무 세. 더 기다려도 돼요. 그렇지. 네. 자, 그러면 기다릴 때 단순하게 스윙을 천천히 해서 기다리는 게 아니고 내가 백스윙을 더 해줘야지. 백스윙을 좀 더 해줘야지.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안 나가니까 힘이 안 빠지는 거야. 그렇지. 어, 되잖아요. 그렇지? 아까하고 지금하고 공 길이라던가 이 파워라던가 속도가 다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다 백스윙하고, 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좋다. 지금처럼. 그죠? 이 탁구를 칠 때 가장 중요한 건 탁구 나 혼자 잘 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 상대방 힘을 이용해야 돼. 그죠? 우리는 바운드가 돼야 칠 수 있잖아요. 근데 자꾸 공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공이 안 세지지. 게임할 때 보면 더, 더 급해. 그러니까 이런 느낌. 자, 정확히 보여주면 이런 느낌이잖아. 그죠? 그게 아니고 이렇게 나와줘야지. 그지? 항상 머릿속으로 받아친다. 받아서 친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받아칠 때 스윙을 느리게 하는 게 아니고 백스윙을 해준다. 백스윙을 해서 기다린다. 그렇지. 지금처럼. 그죠? 받아서 친다. 자, 자, 먼저 받아요. 자, 자. 팔 놓지 말고 다리랑 같이 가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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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또 받아요. 자, 받아서. 그렇지. 받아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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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받아요. 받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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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됐어요? 안 됐어요? 그죠? 자꾸 받아서 치란 말이에요.